여행의 정의라는 것은, 여행 자체라는 거는 사실 저는 뭐 휴식을 원한다, 뭐 리프레시를 원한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여행의 정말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어, 온전히 좋은 건강한 상태로 집으로 돌아오는 게 아닐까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잘 돌아오는 것이 예, 여행의 목적이 아닐까라는 생각. 현재 여행대학 멘토 중에 김, 김물길 멘토처럼 여행을 다니면서 작품을 만드는 것, 그런 여행을 한번 좀 꼭 해보고 싶어요. 꼭 뭐 어딜 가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냥 우리나라와 문화 환경이 다른 곳에 직접 체험을 하면서 또 거기서 느낀 것들, 그리고 또 다르지만 또 보편적으로 비슷한 것들이 있잖아요. 예, 그런 것들을 찾아내서 좀 그런 걸로 주제로 음악이나 뭐 글이나 이런 걸 좀 많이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저는 어, 개인적으로 뭐 어떤 흐름을 바꾸고 싶다, 뭐 문화의 흐름을 바꾸고 싶다, 뭐 이런 좀 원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긴 했었었는데, 그게 커다란 의미가 없다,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그것보다 그 이전에 어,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 줄 수 있다면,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다면 뭐 자연스러운 변화나 뭐 자연스러운 그런 긍정적인 것들이 되게 자율적으로 흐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람들에게 하여금 제가 좀 더 어, 모범이 될 수 있는, 그리고 좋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네, 일단은 지금 현재 목표입니다. 제가 진지하게 청소년 시절부터 이상형이란 걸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항상 남성적인 롤모델만 좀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난 저렇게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.
아,
예, 근데 여성분들은 글쎄요, 뭐 어릴 때는 예쁘면 다 좋고 이랬다가 또 이십 대 때는 열심히 방황할 때라서 뭔가 저 스스로를 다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생각했는데, 또 나이를 이렇게 먹고 보니까 글쎄요. <laughs> 어, 일단은 자신을 사랑하는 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? 그래서 남도 그렇게 대해줄 수 있는 사람. 네. 그런 사람이면은 저는 충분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굉장히 어렵네요. <laughs> 어눌한 그 말투나 아니면 뭐 그 특유의 웃음소리 있잖아요.
네. 네네.
<laughs> 그리고 이제 그 진정성 있는 그 노래 그 목소리, 예, 뭐 그런 걸로 이제 뭐 여심뿐만 아니라 그 남심들도 지금 많이 잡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, <laughs> 예, 그 <laughs> 그 외에 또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네. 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저도 모르는 사실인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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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의 매력은 글쎄요, 긍정적이다. 네, 제가 좀 진지하고 차분한 성격이지만 굉장히 좀 긍정적인 편인 것 같아요. 네, 무슨 일을 당해도 뭐 그럴 수도 있지. 네, 누가 저한테 뭐 욕을 하고 뭐 이래도 뭐 내가 뭐라고 뭐 욕해서 기분 풀리면 뭐 그걸로 됐지. 네, 이런 좀 여유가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. 이 인연이 어, 이걸로서 끝이 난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으니까요. 나중에 언젠가 또 우리가 잠깐이라도 함께 보냈던 시간들을 예, 서로 생각하면서 되게 미소 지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어, 뭐 행여나 뭐 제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시면 네, 절, 절실하게 연락을 주십시오. 네, 그러면 제가 마다하지는 않을 겁니다. <laughs> 어차피 뭐 사람들 살아가는 건 다 비슷해요. 네, 뭐 저도 겉으로는 뭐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저도 뭐 똑같은, 어, 세상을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, 어, 단지 여러분들보다 약간 경험이 많고, 어, 뭐 그런 것 뿐인데, 어, 뭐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작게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. 어, 이 소중한 시간들, 예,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그럼 오래오래, 네, 함께 질, 즐겁게 <laughs> 지내도록 하죠. 화이팅! <laughs>